아주 긴 임시점검 및 긴급점검이 종료되고 나서 신규 아르카나 패키지를 검색하던 중에 그린 헬리오도르라는 게 있더라고요. 보석 색깔이 영롱한 게 아주 예뻐 보였습니다. 수급처는 아르카나 패키지 칠 회를 구매하여 얻는 누적 보상 혹은 패키지 포인트 열 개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기존의 헬리오도르와 수급처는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몇 가지 궁금한 것들이 있을 거예요. 기존 헬리오도르 보석과 이번에 새로 나온 그린 헬리오도르는 옵션이 중복이 될까요? 네, 됩니다. 유일이라고 적혀져 있는 태그는 옵션이 겹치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헬리오도르에 붙어있는 공격력 오 퍼센트와 그린 헬리오도르에 있는 스킬 태그 일 점 오 퍼센트 피해 증가는 옵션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중복 적용이 됩니다. 다만 헬리오도르와 똑같은 헬리오도르는 옵션이 같으니까 공격력 오 퍼센트는 중첩이 안 되겠죠. 참고로 기존 헬리오도르는 무기 소켓에 장착이 가능하며 그린 헬리오도르는 엠블럼 소켓에만 장착이 됩니다. 이거 모르고 그린 헬리오도르 두 개 구매한 후구. 이번에는 그린 헬리오도르 효율에 대해 분석을 하고 어떤 캐릭터가 착용하면 가장 좋은지, 그리고 삼 옵션 종결 스타프리즘과 대결하면 어느 게 더 효율이 좋은지에 대해 분석을 해볼게요. 그린 헬리오도르 기본 옵션은 스타프리즘과 완전히 동일합니다. 모든 능력치 삼십육에 최대 체력 삼백이십입니다. 스타프리즘에만 있는 검은 덩어리의 드랍 확률은 전투 능력과 무관하니 제외를 할게요. 제가 도적을 키우고 있어서 도적을 먼저 예로 들어볼게요. 은신을 제외하고 도적 태그는 다음과 같습니다. 포이즌 트랩은 방해, 연타, 소환, 기습은 강타 이동, 스로잉 봄은 방해 강타, 스크류 어택은 방해 연타. 그럼 정말 단순하게 태그 기반 피해 증가량을 비교해볼까요? 그린 헬리오도르는 모든 태그에 대해 피해량이 일 점 오 퍼센트씩 증가하니까 스킬에 적용된 태그 수 곱하기 일 점 오만큼 피해를 증가시키면 됩니다. 포이즌 트랩은 태그가 세 개니까 피해 증가율은 사 점 오 퍼센트, 기습은 두 개니까 삼 퍼센트, 스로잉 봄과 스크류 어택도 태그가 두 개니까 삼 퍼센트가 되겠죠. 도적은 스타프리즘 종결 태그를 기준으로 확인해볼게요. 방해, 연타, 강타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방해와 강타, 연타 태그가 있는 경우 피해량이 각 이 퍼센트씩 증가하겠죠. 포이즌 트랩은 방해와 연타가 적용되고 소환은 스타프리즘 종결 옵션에 없으니 피해량은 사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기습은 태그가 강타 하나밖에 없네요. 그럼 이 퍼센트 피해량 증가, 스로잉 봄과 스크류 어택은 각각 방해와 강타, 방해와 연타로 구성되어 있으니 각 스킬의 피해량이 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그럼 요약 비교 테이블을 만들어 볼게요. 포이즌 트랩과 기습은 그린 헬리오도르가 피해량 부분에서 앞섰고 스로잉 봄과 스크류 어택은 스타프리즘이 앞섰습니다. 최종 판단을 내려보면 헬리오도르 총 피해 증가율은 십삼 점 오 퍼센트고 스타프리즘은 십사 퍼센트가 나왔는데, 이러면 스타프리즘이 그린 헬리오도르보다 피해량이 영 점 오 퍼센트 더 높죠? 라고 하면 실험에 오류가 생깁니다. 스타프리즘이 앞설 수 있었던 건 모든 스킬이 데미지 비중이 같을 때 얘기고, 현실적으로는 각 캐릭마다 딜 사이클 내에 메인 스킬 딜 비중이 가장 무거울 거잖아요.
검술사면 질풍배기가 되겠고 석궁은 Gusting Bolt, 도적은 Poison Trap과 기습이 되겠죠. 자, 그러면 내 딜 사이클 내에 어느 스킬 비중이 가장 무거운지 확인이 필요할 것 같아요. 제가 잠복자와 독성을 착용했을 때 Poison Trap이 전체 딜 비중에서 약 오십 퍼센트를 차지했고 기습은 이십 퍼센트, 연타와 Throwing Bomb은 각각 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하였습니다. 그러면 계산 수식이 추가되었으니까 다시 테이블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딜 비중 관련된 테이블을 하나 만들고 그린 헬리오도르와 방연강 태그로 구성된 스타프리즘 효율을 분석해 볼게요. 그린 헬리오도르와 스타프리즘 효율 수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스킬 사이클 내에서 딜 비중을 나누고 각 보석 태그의 효율을 계산해보면 도적 기준에선 그린 헬리오도르가 스타프리즘, 방해, 연타, 강타, 종결 태그보다 영 점 일오 퍼센트 정도 효율이 더 좋았습니다. 딜 비중에 따른 기여도 차이가 크면 클수록 Poison Trap의 딜 비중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스킬 태그가 중구난방으로 흩어져 있는 경우 헬리오도르가 더 유리한 위치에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근데 막 큰 차이는 아니고 아르카나 칠 회에 삼 옵션 종결 보석을 구매한다고 생각하면 쏘쏘할 것 같습니다. 다른 캐릭터도 조금 분석을 해봤는데 검술사도 효율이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석궁만큼은 예외였습니다. 스킬 사이클 내에서 거의 모든 딜 지분을 차지하는 Gusting Bolt와 Chain Lightning은 연타 원소 태그를 지녔고 나머지 스킬 딜 지분은 처참하기 때문에 석궁 기준으로 스타프리즘 종결작인 연타 원소 쿨타임이 그린 헬리오도르보다 월등하게 좋았습니다. 메인 스킬이 딜 지분이 한쪽으로 강하게 쏠린 경우, 태그가 한쪽으로 지나치게 치우친 경우는 단순히 계산만 하더라도 스타프리즘 효율이 그린 헬리오도르를 압도했거든요. 그래서 내 캐릭터의 딜 지분과 메인 스킬의 태그를 분석해서 위와 같이 수식을 넣으시면 어떤 게 더 효율이 좋은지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럼 결과를 정리해볼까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